불설정 아함경 제12권. 어떤 사문 바라문은 이러한 주장과 이러한 소견을 가지고 있다. 이 세상은 영원하다. 이것만이 진실이고 다른 것은 허망한 것이다. 나아가 무량한 생각이 곧 나이다. 이것만이 진실이고 다른 것은 허망한 것이다. 저 사문 바라문들은 또 이러한 주장과 이러한 소견을 가지고 이것만이 진실이고 다른 것은 허망한 것이다 라고 말하거든 너희들은 마땅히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라. 너는 참으로 그러한 주장을 하는데 어찌하여 이 세상은 영원하며 그것은 진실하고 다른 것은 허망한 것이라고 하는가? 그러한 말은 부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런 모든 소견 가운데에는 모두 번뇌가 있기 때문이다. 내가 이치로서 미루어 볼 때 모든 사문 바라문 중에는 나와 짝할 이가 없다. 하물며 나를 뛰어넘으려고 하는 자이겠는가? 이 모든 삿된 소견은 하는 말만 있을 뿐 함께 의논하기에는 적당치 않다. 나아가 무량한 생각이 나이다라는 것도 또한 마찬가지이다. 혹 어떤 사문 바라문은 이런 말을 한다. 이 세간은 저절로 만들어진 것이다. 또 어떤 사문 바라문은 말한다. 이 세간은 다른 사람이 만든 것이다. 혹은 이렇게 말한다. 저절로 만들어진 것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만든 것이기도 하다. 혹은 또 말한다. 저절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요 다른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니다. 갑자기 생긴 것이다. 저 사문 바라문이 세간은 저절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이 모두 초기 인연을 말미암았기 때문이다. 만일 초기 인연을 떠나 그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 왜냐하면 육입을 말미암기 때문에 촉이 생기고 촉을 말미암기 때문에 수가 생기고 수를 말미암기 때문에 애가 생기고 애를 말미암기 때문에 취가 생기고 취를 말미암기 때문에 유가 생기고 유를 말미암기 때문에 생이 생기고 생을 말미암기 때문에 노, 사, 우, 비, 고, 뇌 걱정 덩어리가 있는 것이다. 만일 육입이 없으면 촉이 없고 촉이 없으면 수가 없고 수가 없으면 애가 없고 애가 없으면 취가 없고 취가 없으면 유가 없고 유가 없으면 생이 없고 생이 없으면 노, 사, 우, 비, 고, 뇌 큰 걱정 덩어리 음집이 없을 것이다. 또 이 세간은 다른 사람이 만들었다고 말하고 또 이 세간은 저절로 만들어진 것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만든 것이기도 하다고 말하고 또 이 세간은 저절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요 다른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니다. 갑자기 생긴 것이다라고 말하는 것도 또한 그와 같으니 촉을 말미암아 있는 것으로서 촉이 없으면 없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만일 이러한 모든 삿되고 나쁜 소견을 없애려 하거든 사념처를 세 가지 수행법으로 닦아라. 어떤 것이 비구가 모든 악을 없애려고 사념처를 세 가지 수행법으로 닦는 것인가? 비구들아, 내 신신관을 부지런히 닦아 게으름을 피우지 말고 기억하여 잊지 않아 세상의 탐욕과 걱정을 없애는 것이요. 또 외신신관을 부지런히 닦아 게으름을 피우지 말고 기억하고 잊지 않아 세상의 탐욕과 걱정을 없애는 것이며 또 내외신신관을 기억하고 잊지 않아 세상의 탐욕과 걱정을 없애는 것이다. 수, 의, 법을 관하는 것도 또한 그와 같다. 이것이 모든 악법을 멸하기 위해 사념처를 세 가지 수행법으로 닦는 것이다. 또 팔해탈이 있다. 어떤 것이 8가지인가? 색을 색으로 관하는 것이 첫 번째 해탈이요. 마음속에 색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밖으로 색을 관하는 것이 두 번째 해탈이며, 정해탈은 세 번째 해탈이요. 색이라는 생각을 초월하여 상대할 만한 것이 있다는 생각을 없애고 공처에 머무르는 것이 네 번째 해탈이며, 공처를 버리고 식처에 머무르는 것이 다섯 번째 해탈이요. 식처를 버리고 불용처에 머무르는 것은 여섯 번째 해탈이며, 불용처를 버리고 유상무상처에 머무르는 것이 일곱 번째 해탈이요. 멸진정이 여덟 번째 해탈이다. 그때 아난이 세존의 뒤에서 부채로 부처님께 부채질을 하고 있다가 곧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붙이며 손을 모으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매우 기이합니다. 세존이시여, 이 법은 청정하고 미묘하기 제일입니다. 마땅히 뭐라 이름하고 어떻게 받들어 지녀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이 경을 청정이라 이름하나니 너는 마땅히 청정하게 이것을 지녀야 한다. 아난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환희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18. 자원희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나란타성의 파파리암바 숲에서 큰 비구 대중 1250명과 함께 계셨다. 그때 장로 사리불이 고요한 곳에서 잠자코 혼자 생각하였다. 나는 마음으로 과거, 미래, 현재의 사문바라문으로서 지혜와 신족, 공덕과 도력이 여래, 무소착, 등정각과 같은 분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안다. 사리불은 고요한 방에서 일어나 세존께 나아가 머리를 부처님의 발에 대어 예배하고 한쪽에 앉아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아까 고요한 방에서 잠자코 혼자 과거, 미래, 현재의 사문바라문으로서 그 지혜와 신족, 공덕과 도력의 여래, 무소착, 등정각과 같은 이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네가 능히 부처 앞에서 그러한 말을 할 줄 아는구나. 너는 한결같이 간직하고 있던 말을 바로 사자처럼 외쳤도다. 어느 사문 바라문도 너에게 미칠 자가 없다. 어떤가? 사리불아, 너는 과거 모든 부처님들 마음속 생각과 그 부처님들께서 지녔던 그러한 계와 그러한 법과 그러한 지혜와 그러한 해탈과 그러한 해탈의 집에 대해 아는가? 사리불이 대답했다. 모릅니다. 어떤가? 사리불아, 너는 미래 모든 부처님들의 마음속 생각과 지니실 그러한 계와 그러한 법과 그러한 지혜와 그러한 해탈과 그러한 해탈의 집에 대하여 아는가? 사리불이 대답했다. 모릅니다. 어떤가? 사리불아, 이제 나 여래, 지진, 등정각의 마음속 생각과 지니고 있는 그러한 계와 그러한 법과 그러한 지혜와 그러한 해탈과 그러한 해탈의 집에 대하여 너는 아는가? 사리불이 대답했다. 모릅니다. 부처님께서 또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과거, 미래, 현재의 여래, 지진, 등정각 등의 마음속 생각을 너는 알지도 못하면서 어찌하여 결정코 그런 생각을 가지며 무슨 일 때문에 그런 생각을 내어 한결같이 굳게 지니고 또 사자처럼 외쳐대는가. 다른 사문 바라문이 만일 나는 결정코 과거, 미래, 현재의 사문 바라문으로서 지혜와 신족, 공덕과 도력의 여래, 무소착, 등정각과 같은 이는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안다는 너의 말을 들으면 반드시 너의 말을 믿지 않을 것이다. 사리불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과거, 미래, 현재의 모든 부처님들께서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일반적인 법은 저도 능히 알고 있습니다. 여래께서는 저를 위하여 설법하셨는데 그것은 갈수록 고상하고 갈수록 미묘합니다. 더러운 법과 깨끗한 법, 인연이 있는 법과 인연이 없는 법, 비춤이 있는 법과 비춤이 없는 법을 말씀하셨는데 여래의 설법은 갈수록 고상하고 갈수록 미묘합니다. 저는 그 법을 듣고 하나하나의 법을 알았으며 그 법을 끝까지 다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래, 지진, 등정각을 믿고 여래의 법은 잘 분별된 것임을 믿으며 여래께서 모든 괴로움을 멸하는 일을 성취하였음을 믿습니다. 모든 선법 가운데서 이것이 최상입니다. 세존의 지혜는 남김이 없고 신통도 남김이 없어 모든 세간에 있는 사문 바라문 중에 여래와 같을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하물며 그보다 더 뛰어난 이이겠습니까? 세존의 설법에는 또 뛰어난 것이 있습니다. 제법이 그것입니다. 제법이란 사념처, 사정근, 사신족, 사선, 오근, 오력, 칠각이, 팔현상도를 말합니다.
이런 것들이 더없이 훌륭한 제어하는 법이며 더없이 지혜롭고 더없이 신통하여 모든 세간에 있는 사문 바라문 중에 여래와 같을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하물며 그보다 더 뛰어난 이이겠습니까? 세존의 설법에는 또 뛰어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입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모든 입이란 눈과 빛깔, 귀와 소리, 코와 냄새, 혀와 맛, 몸과 촉감, 뜻과 법을 말합니다. 과거의 여래, 지진, 등정각께서도 또한 이 입을 제어하셨으니 이른바 눈과 빛깔에서부터 나아가 뜻과 법까지의 일입니다. 미래의 여래, 지진, 등정각께서도 또한 이 입을 제어하시리니 이른바 눈과 빛깔에서부터 나아가 뜻과 법까지의 일입니다. 지금 우리 여래, 지진, 등정각께서도 또한 이 입을 제어하시니 이른바 눈과 빛깔에서부터 나아가 뜻과 법까지의 일입니다. 이 법은 위없는 법으로 이보다 능가할 것은 없습니다. 더 이상 지혜로운 것이 없고 더 이상 신통한 것도 없어 모든 세간의 사문 바라문 중에 여래와 같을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하물며 그보다 더 뛰어난 이이겠습니까? 세존의 설법에는 또 뛰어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태에 들어감을 아는 것입니다. 태에 들어감이란 첫째는 저 자신도 모르게 태에 들어가 저 자신도 모르게 태에 머물다가 저 자신도 모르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둘째는 저 자신이 알고 태에 들어갔다가 저 자신도 모르게 태에 머물고 저 자신도 모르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셋째는 저 자신이 알고 태에 들어갔다가 저 자신이 알고 태에 머물다가 저 자신도 모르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넷째는 저 자신이 알고 태에 들어가 저 자신이 알고 태에 머물다가 저 자신이 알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 중에 저 자신이 알고 태에 들어가 저 자신이 알고 태에 머물다가 저 자신이 알고 태어나는 것이 태에 들어감에 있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이 법은 위없는 법으로서 더 이상 지혜로운 것이 없고 더 이상 신통한 것도 없어 모든 세간의 사문 바라문 중에 여래와 같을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하물며 그보다 더 뛰어난 이이겠습니까? 여래의 설법에는 또 뛰어난 것이 있으니 이른바 도입니다. 이른바 도란 모든 사문 바라문이 갖가지 방편으로서 정혜의 삼매에 들어가고 삼매의 마음을 따라 염가기를 닦을 때 욕에 의지하고 이에 의지하며 멸진을 의지하고 출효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정진각이, 희각이, 의각이, 정각이, 사각의도 욕에 의지하고 이에 의지하며 멸진에 의지하고 출효에 의지합니다. 이 법은 위없는 법으로서 더 이상 지혜로운 것이 없고 더 이상 신통한 것도 없어 모든 세간의 사문 바라문 중에 여래와 같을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하물며 그보다 더 뛰어난 이이겠습니까? 여래의 설법에는 또 뛰어난 것이 있으니 이른바 멸입니다. 멸함에 있어서 고생스럽게 멸하고 더디게 얻는 것은 두 가지 다 비루한 것이요. 고생스럽게 멸하나 빨리 얻는 것은 고생스러움만이 비루한 것이요. 즐겁게 멸하고 더디게 얻는 것은 오직 더딤만이 비루한 것이요. 즐겁게 멸하고 빨리 얻는 것이라도 널리 구제하지 못하면 널리 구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루하다고 합니다. 지금의 여래께서는 즐겁게 멸하고 빨리 얻으셨으며 또한 널리 구제하셨기에 더 나아가 하늘과 사람들도 그 신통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 사리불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의 설법은 미묘하기가 제일 가는 것이어서 아래로 여자까지도 또한 능히 받아치며 유루를 다하고 무루를 이루어 마음이 해탈하고 지혜가 해탈하여 현재 세계에서 몸소 이렇게 깨닫습니다. 생사가 이미 다하고 범행은 이미 섰으며 할 일을 다해 마쳤으니 뒷세상의 생명을 받지 않으리라. 이것이 여래께서 말씀하신 위없는 멸입니다. 이 법은 위없는 법으로서 더 이상 지혜로운 것이 없고 더 이상 신통한 것도 없어 모든 세간의 사문 바라문 중에 여래와 같을 수 있가 자는 없습니다. 하물며 그보다 더 뛰어난 이이겠습니까? 여래의 설법에는 또 뛰어난 것이 있으니 이른바 말씀이 청정한 것입니다. 말씀이 청정하다는 것은 무엇인가? 세존께서는 모든 사문 바라문에게 무익하고 허망한 말을 하지 않으며 말하되 이기기를 바라지 않고 또 편을 들지도 않습니다. 하시는 말씀은 부드럽고 시기를 놓치지 않으며 말을 헛되게 내뱉지 않으시니 이것이 말씀이 청정하다는 것입니다. 이 법은 위없는 법으로서 더 이상 지혜로운 것이 없고 더 이상 신통한 것도 없어 모든 사문 바라문 중에 여래와 같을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하물며 그보다 더 뛰어난 이이겠습니까? 여래의 설법에는 또 뛰어난 것이 있으니 이른바 견정입니다. 견정이란 무엇인가? 모든 사문과 바라문은 여러 가지 방편으로서 정의 삼매에 들어 삼매의 마음을 따라 머리에서 발까지 하고 발에서 머리까지 관합니다. 그리하여 피부의 안팎에는 다만 부정한 머리털, 털, 손톱, 발톱과 간, 허파, 창자, 밥통, 지라, 콩팥 등 오장과 땀, 기름, 뼈골, 골, 똥, 오줌, 콧물, 눈물에 냄새나고 더러운 것만 있다고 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견정입니다. 또 모든 사문 바라문은 여러 가지 방편으로서 정의 삼매에 들어 삼매의 마음을 따라 피부와 살 등 바깥에 있는 모든 부정한 것을 없애고 오직 백골과 이빨을 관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견정입니다. 또 모든 사문 바라문은 여러 가지 방편으로서 정의 삼매에 들어 삼매의 마음을 따라 피부와 살 등 바깥에 부정한 것과 백골까지도 없애고 오직 심식이 어디에 머무는가를 관합니다. 그리하여 그것은 금세에도 있고 후세에도 있다.
금세에도 끊어지지 않고 후세에도 끊어지지 않는다. 금세에도 해탈하지 못하고 후세에도 해탈하지 못한다고 관합니다. 이것이 세 번째 견정입니다. 또 모든 사문 바라문은 여러 가지 방편으로서 정의 삼매에 들어 삼매의 마음을 따라 피부와 살 등 바깥의 모든 부정한 것을 없애고 또 백골도 없애고 다시 거듭식을 관찰합니다. 그리하여 식은 후세에 있고 금세에는 있지 않다. 금세에는 끊어지지만 후세에는 끊어지지 않는다. 금세에는 해탈하지만 후세에는 해탈하지 못한다고 관합니다. 이것이 네 번째 견정입니다. 또 모든 사문 바라문은 여러 가지 방편으로서 정의 삼매에 들어 삼매의 마음을 따라 피부와 살 등 바깥에 부정한 것을 없애고 또 백골도 없애고 다시 거듭식을 관합니다.